대한전선 주주 여러분, 주가가 오랜만에 팔 퍼센트가 넘는 폭등이 나왔고 그 원인으로 기관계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의 단일가 기준 일 점 팔칠 퍼센트가 폭등 중인데 최 박사가 항상 강조하죠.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저점을 잡는 겁니다. 지난 십일월 십삼일 영상 만 육천삼백 분 정도 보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삼 분 칠 초에 최 박사가 이 주식은 어떻게 움직이고 저점이 나온다 했죠? B는 세 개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주가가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내려갔을 때는 다섯 가지 파동으로 내려갈 텐데 그 저점 예상 구간은 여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만 삼천구백 원부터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여기, 여기에다가 물량을 십 퍼센트 최대 오십 퍼센트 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나머지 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담는다면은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나머지 상승을 먹을 수 있을까. 그래서 최 박사가 일 차 저점 예상 구간 얼마 잡았다? 정확하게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을 잡았고 여기에 지금 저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만 이천삼백칠십오 원이 나왔습니다. 적중. 그래서 현재 최 박사의 팀은 소통방에 어제부터 가격이 와서 매수 지시를 내렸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약 천삼백 분 입장 시제 무료 관점방입니다. 보시면은 열한 시 십 분경에 대한전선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 주가 폭락할 때 최 박사 뭐라 그랬죠? 대한전선 분할 접근하겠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열한 시 십일 분에 고지해드렸고요. 삼백삼십삼 분이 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자 코스피 코스닥이 왜 올랐습니까? 자, 나스닥이 올라가지고 그렇죠. 엔비디아 실적 호조세 힘을 입어서 에이아이 과잉 투자 우려를 지웠다라는 소식과 더불어서 나스닥이 올라갔고 그 여파로 코스피 코스닥이 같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새벽에 다섯 시 삼십칠 분에 뭐라 그랬습니까? 미국 증시 반등 성공, 금일 한국 증시 반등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개별 눌림목 잡으신 분들께서는 단기 물-, 자, 물린 사람들이 물량을 던질 겁니다. 단기 목표가 소통방 문자로 고지드릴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새벽 다섯 시 삼십팔 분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영 시에도 알려드렸죠. 이렇게 영 시 이십육 분에도 최 박사가 이렇게 나스닥 추이를 보면서 정확하게 내일은 반등 확정이라고 분명히 적어드렸습니다. 아, 오늘이네요. 그래서 이런 대응이 여러분들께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면 바쁘잖아요. 그럼 어떡합니까? 문자 대응 받아봐야지. 자, 이만 삼천 원대 최 박사가 오늘 오십 퍼센트 시장가 매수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면 시장가 긁으라 그랬어요. 자, 그리고 이제 주가 내려온다. 여기 사라 오십 퍼센트. 항상 현재 구간은 오십 퍼센트 현금을 갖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 이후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단기 목표가 이만 팔천사백, 아, 잠깐만, 이, 전부 다 이만 사천팔백 원부터 이만 오천삼백 원 일단 맞았죠? 그 다음에 중장기는 여기가 맞습니다. 그때 시간 일 급 오전 여섯 시 삼십오 분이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게 이런 대응입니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매수가 매도가 타점 받아가셔야죠. 대한, 대한, 좀 더 대한, 대한 전선 소통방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 상단의 번호가 있어요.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아래가, 아래와 같이 이런 문자 대응 필요하다. 대한 문자 상담 원한다. 몇 주 얼마 원 보고서 필요하다. 보고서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아, 이분은 또 이렇게 날씨가 추우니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자도 한번 제가 인증해야 되겠죠? 자, 이거 아까 했던가요? 자, 시월 이십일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대한전선 이만 삼천 원대 최박사 뭐라 그랬죠? 대한전선 매수를 지시 내렸습니다. 정확했죠? 그러면 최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자, 볼게요. 자, 내일 어떻게 대응할까요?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아까 보시는 것과 같이 소통방에서 대한전선 매수가 잡아가지고 저점 매수 또는 물타기를 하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이 계십니까? 또는 내가 고점에 매도하고 싶은데 기술적 분석을 예측을 잘 못하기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대한 또는 대한전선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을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 방입니다. 들어오세요. 그런데 나는 직장인과 자영업자라 아침 여덟 시부터 열한 시 장이 제일 활발할 때 바쁜데 업무를 보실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소통방은 잘 못 보실 거예요. 그러면은 대한 플러스 문자라고 남겨주시면은 핵심만 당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번호가 아마 외우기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러신 분들은 제 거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제목이 있어요. 아래에 더 내려보세요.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 클릭하시고요. 이렇게 주주 무료 소통방 링크가 두 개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께서 잠깐 일시정지 누르시고 필요한 거 적으시면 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부터라도 내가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 타점과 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발빠르게 라이브로 듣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대한 또는 대한전선 문자 남겨주시고요. 나는 소통방 입장 좀 그렇습니다. 나는 문자만 받아볼래요. 대한 문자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내가 저점에 잘 잡았거나 고점에 너무 높게 물리신 분들은 상담 받아보세요. 무료입니다. 몇 주 얼마 원, 백 주 뭐 삼만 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대한전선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가 아니라 우리는 자 이십 페이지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부터 들어갑니다. 없으신 분들은 대한전선 보고서 남겨주시고 잘 따라오세요. 자, 이것부터 고정하고 자, 이것부터 한번 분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한 게 뭡니까? 어디에 사, 어디에 팔아 이거죠. 최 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나는 성향이 안전제일주의자이신 분들, 나는 승률이, 난 수익이 낮아도 괜찮습니다. 안전하게 하려 하시면 여기 돌파까지 관망하세요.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부터 이만 칠천이백 원까지는 아예 관망하세요. 그 이유 알려드립니다. 자, 현재 에이비씨 파동 내려간다는 관점이 있죠. A는 다섯 개로 떨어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A가 나왔죠. B 파동이 세 개로 올라갑니다. 그럼 이제 이 B 파동만 장악할 수만 있다면 이 주가는 날아갑니다. 그럼 가만히 계세요. C 파동이 다섯 개가 나왔는지만 확인 절차만 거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제 제가 끝났다라고 말씀드렸고 주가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최박사 믿고 잡으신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놓치신 분들은 저점 매수 일 차 잡아보세요. 여기 오십 퍼센트 현금 투입합니다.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부터 이만 삼천육백 원. 자, 매수를 받아보고 가만히 계세요. 그러다 단타 즐기실 분들은 여기 매도하면 됩니다. 그 원리가 뭐냐? 자, 주가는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간다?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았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갑니다. 바닥이 나왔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겠네요. 뭐 당연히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여기가 저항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항도 나올 거고 파동의 관점상 최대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맞습니다. 여기가 매도가 맞아요. 그런데 주가가 아, 낙제, 아, 죄송합니다. 나스닥이 폭락하는 바람에 또 내려가면 어떡하죠? 고점과 고점 있고요. 저점과 저점 이어보세요. 그러면은 주가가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그렇겠죠? N자 파동 내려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분할 접근이 맞더라. 이만 천팔백오십 원부터 이만 원까지 분할로 기다리세요. 제가 여기서 매수 사인을 최 박사가 알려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C 파동이 다섯 개가 나왔다는 저는 관점이 맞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주가는 단타가 아니라 현재 bull flag 패턴으로 봤을 때 현재 우리 위치가 어디다? 여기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세 번 나와요. 그렇죠? 한 번, 두 번. 원래 여기 찍었어야 되는데, 어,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찍는 게 맞긴 하지만 수급이 붙으면 안 찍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보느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냥. 아, 그럼 여기 깨지면은 여기 사는구나. 끝! 자, 간단하죠? 그러면 이걸 좀 더 주가를 크게 봤을 때, 최박사님 나 단타 치기 싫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여기 팔아먹으면 됩니다. 자, 일 차, 자, 뭐 우리가 이거 중장기 목표가라고 하죠. 삼만 원부터 삼만 천백 원, 최종은 삼만 육천 원, 사만 원이 맞습니다. 딱 봐도 bull flag 패턴이죠. 깃발이 보이네요. 아, 깃대가 보이죠? 자, 깃발이 보입니다. 그러면 가장 긴 파동만큼 같이 올라가니까 여기가 매도가가 맞습니다. 주식은 쉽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은 교육적인 영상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매수가 매도가 그 원리 알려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잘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았을 때 여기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사 파동, 오 파동이니까 여기가 맞아요. 그 다음에 뭐 최종 매도가 주봉상 봤을 때 고점과 고점 이어보세요. 저점 저점 이어보세요. 당연히 오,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여기가 맞네요. 네, 매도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최종 일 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각수렴을 돌파하게 될 경우 이 고점 라인을 뚫었을 때는 이 차와 삼 차 목표까지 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목표가 구해놨으니까 보고서 잘 참고하세요. 없으신 분들은 대한, 대한전선 보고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세력을 찾아야 됩니다. 현재 외국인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면 기관계가 딱 봐도 세력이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들의 평균 단가 과연 얼마일까요? 현재 기관의 평단가 만 오천팔백이십구 원, 단타 칠 호 원 검은머리 외국인 만 칠천칠백십육 원, 그 다음에 차명 세력과 여러분들 같이 개인의 평단가 자 만 칠천칠백구십 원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준을 삼아봤을 때 기관계로 잡는 게 가장 타당하겠죠. 자, 만 오천팔백이십구 원을 잡았을 때 현재 이들은 몇 프로의 수익과 손실입니까? 이걸 모르고서는 답이 안 나와요. 자, 만 오천팔백 원. 이게 맞추는 게 어렵습니다. 만 오천팔백팔십 원 잡아볼게요. 오십일 퍼센트 수익입니다. 못 던집니다. 더 올려줘야 돼요. 이 검은 선까지 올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들의 기대 수익을 제가 한번 봐볼게요. 만 오천팔백팔십 원. 오, 웬일로 딱 맞네요. 한 백삼십 퍼센트 나옵니다. 여기까지 올려줘야 푸근하게 나오겠죠. 시총도 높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도 털리지 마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이게 지금 신용잔고입니다. 신용잔고가 지금 이게 여기까지는 가야지 남았어요. 아직 많이. 그래야 고점입니다. 조금 남았네요. 그래서 아직 잔고율로 봤을 때 많이 남아있더라. 그리고 대차거래를 봤을 때는 현재 지금 대차가 바닥입니다. 그렇죠? 그럼 이제 이 대차거래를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올려줬을 때 이때 고점이 나올 겁니다. 최 박사가 매도세 알려드릴 거예요. 언제? 그날처럼. 최 박사는 말입니다. 뭐 주식의 달인이죠. 딱 봐도. 자, 여기 최고점 얼마입니까? 십일월 사일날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이 최고점입니다. 이거 제가 맞았다 믿으시겠어요? 믿어야 됩니다. 전 다 가지고 있어요. 인증 영상을. 아, 만 칠천 원 치면 나오려나요? 자, 보겠습니다. 어, 있네. 대한전선. 최 박사는 진작부터 시월 삼십일일부터 제가 종목을 리딩하면서 여기가 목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덟 시 삼십 분 사백십오 분이 보셨네요. 자, 그렇죠? 오차 범위가 뭐 얼마 안 나죠? 한 일 퍼센트 났습니다. 미안해요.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최 박사가 언제부터 방송했을까요? 저는 전 여기부터 방송을 했거든요. 자, 주식, 자, 여기부터 했어요. 여기부터 이십사 년, 어, 사월, 오월, 그 다음에 제, 제대로 한 거는 아마 칠월, 팔월일 겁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여기 있는 모든 파동을 맞았는데 조금 아쉬워요, 진짜로. 왜? 적중 영상이 제 소유가 아니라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한 이쯤부터 한 것 같네요, 제가. 네, 여기부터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파동을 맞았고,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최 박사가 여기 저점을 어떻게 잡았는가. 자, 만 원까지 내려간다 했거든요. 만 이백 원 반등한다 했습니다. 이건 조금 아쉬워요. 이거 인증이 조금 매끄럽진 못합니다. 하지만 최 박사가 여기를 맞았죠.
자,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이 고점이 될 것이다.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왜? 고점과 저점의 하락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이 정확하게 여기가 겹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우시면 돼요. 주식은 쉽습니다. 그래서 파동의 관점으로 봤을 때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맨날부터. 아마 이렇게 분석하는 대한전선은 없을 거예요. 찾아보세요. 자, 일, 이, 삼, 사, 오가 나왔다. A, B, C로 나올 텐데 여기가 저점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등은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백으로, 어, 백으로 봤을 때 여기 A, B, C가 반등이 나오죠. 육십일 점 팔까지 반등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증 한번 해볼게요. 제가 처음이신 분들은 긴가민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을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인증 영상 지금 보시고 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는가 한번 자세하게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가격 이야기하는 방송이 없습니다. 그냥 어디 내려가면 모아가세요. 뭐 그러잖아요. 하나짜리 쓸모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만 원 이하 모아가라면은 천 원도 사란 말입니까? 그런 방송 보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최 박사가 뭐 제 개인 채널에는 이게 첫 번째 영상입니다. 그래서 자, 구독자도 없고 그 당시에 뭐 조회수도 안 나와가지고 제가 좀 등한시했는데 좀 미안해요. 한번 볼게요. 도대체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자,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의 바닥은 여기입니다. 자, 대략 한 육천 원 정도죠. 자, 일, 이, 삼, 사, 오. 자, 조정을 받습니다. 조정은 일, 이, 삼, A, 일, 이, 삼, B가 나왔습니다. 이 C 파동은 다섯 가지로 카운팅 되는데 현재 제가 예전부터 방송했지만 주가가 만 원이 저점이 될 것이다. 실제로 만 이백오십 원에서 주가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주가가 고점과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 비율을 백으로 봅니다. 주가의 반등 포인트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부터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찾는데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에 세력이 자, 그래서 최박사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반등한다고 일단 고지해드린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가 우리는 매도가가 맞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딱 팔아먹었습니다. 거의 최고점 팔아먹었죠. 그 최 박사가 좀 더 아쉬워가지고 제가 다시 한 번 더 방송했습니다. 아, 이거 로직 받고 싶다. 내가 이거 일 등인데 타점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 도전하는 겁니다. 구독자 한 번씩 많이 눌러주세요. 오월 삼십일일 날에 최 박사가 시작하자마자 영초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에 답이 있어요. 제 영상에. 여러분, 유월 최소 이 전고점 이만 원까지는 갈 거고 그 전에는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삼중 바닥 저점 신호가 나왔고 세력의 평균 단가는 자그마치 만 삼천 원입니다. 현재 가격 만 이천팔백십 원으로서 세력의 평균 단가 아래이기 때문에 우린 현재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단계이지 전혀 걱정할 단계가 아닙니다. 그 이후 자세하게 삼중 바닥이 나왔더라. 그리고 고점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저점이 나왔죠. 그럼 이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기술적 분석으로 반등을 합니다. 그 가격 알려드릴게요. 왜 여기가 지금 고점이었을까요? 왜 도대체 만 사천 원에서 직전 고점이 나왔을까요?
최소 올라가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주가 더 올라가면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 우리가 현재 지금 박스권이죠. 그 박스권을 그대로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그대로 붙여 넣었더니 여기가 지금 고점이 나왔습니다. 그 가격이 얼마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인 만 육천칠백칠십 원부터 만 칠천 원 사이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증 영상 계속 트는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지루할 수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고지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정말 어찌 보면 장한 거예요. 아, 정말 진짜 뛰어난 실력가가 이 사람이 맞구나라고 지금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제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제 지식을 좀 배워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한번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 기법과 노하우, 검색기까지 한번 받아가세요. 무료입니다. 딱 봐도 실력이 다르죠. 아, 이렇게 분석을 주식을 하는구나. 다른 방송 보니까 맨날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주면은 매수가 매도가 알려준다고 했는데 받은 적이 없을 겁니다. 잘 모르거든요. 틀릴까봐 두렵기도 하고 전 자신 있습니다. 아, 틀리면 어때요? 거의 다 맞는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께 최 박사가 간곡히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제 이거 찍었는데요. 구독, 좋아요도 안 박히고 영상을 그만 찍을까 싶습니다. 대한전선이요. 돈은 돈대로 나가고 시간은 시간대로 날아가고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지금 오늘이 기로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솔직히 그래서 네, 좀 그래요. 네. 핫바리 유튜버들이 저 그 제 머리 위에 있으니까 좀 그렇습니다. 좀 많이 도와주세요. 네. 이렇게 인정한 사람 없잖아요. 그냥 대충 그냥 뭐 끄적끄적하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눌러 주시고요. 대한, 대한주스 남겨주시고 소통방 꼭 들어오세요. 그 다음에 문자 필요하신 분들 문자 대요. 문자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상담 원하신다면 상담 남겨주시고 몇 주 얼마 꼭 남겨주세요. 영상 끝에는 작은 소정의 선물이 있습니다. 자, 그럼 최 박사가 여기 맞았는데 하 인증이 깔끔하지 못합니다. 이거 진짜 맞았는데 이거 예수님의 제도서 내가 맞았습니다. 이거 아, 아까워요, 아까워. 여기 맞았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잡아줬다 믿겠습니까? 다 잡아줬대요 이놈들. 참나. 자, 자, 자 여기를 맞았거든요. 여기를 여기 여기 저점이 얼마입니까? 구월 팔일 만 사천칠백사십 원입니다. 최 박사가 영상이 뭐라 그랬죠? 자, 잠깐만요. 영, 어, 잠깐만요. 이거 어, 미안합니다. 자, 영상이 제가 이날 뭐라 그랬습니까? 이슈를 바탕으로 주가가 세력을 이제 움직일 텐데 파동의 관점상 이렇게 가겠죠. 찾으면 되겠습니다. 주가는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하게 내려갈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우리는 여기 매집하는 겁니다. 삼십팔 점 이에서 육십일 점 팔 가격. 최 박사가 만 오백육십 원부터 얼마나, 만 얼마였죠? 자, 찾았습니다. 자, 제가 저도, 저도 보고서 봐야 돼가지고요. 자, 죄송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나오죠? 자, 죄송합니다. 좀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뭐 그냥 보세요. 자, 이렇게 소통만 다 내용 있잖아요. 자, 보게 되면은 만 이천이백 원 최대인데요. 여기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세력의 평균 아까 알려드렸죠. 만 삼천 되기 때문에 더는 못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N자 내려갔을 때 추가로 한 여기까지는 갈 가능성이 있겠죠. 한, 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뭐 여기 마지막 같습니다. 자, 맞았네요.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그래서 최 박사가 이걸 소통방에 잡아줬습니다. 이거 날짜가 언제일까요? 이거 구, 구월 팔일? 잠깐만요. 대한전선. 자, 이렇게 인증한 사람 없어요. 자, 불가능합니다. 실력이 안 돼요, 기본적으로. 자, 구월 팔일. 어, 잠깐만요. 이거 왜 안, 왜 안 나오지? 구월 팔일. 이거 다 잡아줬거든요, 이거. 와, 씨, 잠깐. 잠깐만요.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이게 영상이 팔월 구일 영상이거든요. 어, 뭐지? 나 글자 잘못 쳤나? 오호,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글자가 틀린 것 같습니다. 찾아볼게요. 미안합니다. 자, 딱 봐도 거짓말 아니죠. 실력이. 자, 제 기본 머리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딱 봐도 여기는 박스권이었죠. 뭐 삼각수렴이긴 합니다만 뭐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여기 잡아드린 거예요. 버텨가지고 우리 여기 팔아먹었죠. 중간에 최 박사가 대한전선 매수하세요라고 여러 번 강조했는데 아, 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찌됐건 최 박사가 이렇게 뭐 삼십일일 날에는 이렇게 매도가를 알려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확한 타점이었죠. 그리고 오늘자, 아, 오늘자 아니고 시월 십삼일 날에 최 박사가 여기 저점 한번 잡아드렸습니다. 이제 우리 여기는 분할로 접근합니다. 오십 퍼센트 담고 여기 또 포함 따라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 팔아먹는다, 최종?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과 문자 통해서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끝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최 박사가 이벤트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하나 받아가시면 돼요. 자, 코스피가 지금 조정이 오죠? 당연합니다. 오는 게 맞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것도 조정이 오는데 괜찮습니다. 고점 고점 있고 저점 저점 이었을 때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는, 그래서 여기까지 대략 백 퍼센트 정도 올라갈 종목을 최 박사가 세 개를 발굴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독 좀 한번씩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세 글자 추, 천, 주라고 남겨주시고 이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할게요.